앵무새 리리가 놀러왔어요.
여기는 망치와 응팔이네 김밥집 초대 손님이 놀러왔습니다.
아, 얘 이름 리리요. 네, 한번 보실래요?
동물이든 사람이든 낯가림이 거의 없다는 앵무새 리리와 함께 말입니다.
만져보실래요?
너무 작고 귀여워서 목소리도 꾀꼬리 같을 것 같네요.
그냥 있네요, 소매 위에.
안녕하세요, 리리.
좋아요.
안녕하세요, 리리입니다.
뭔가 그거 같아.
뭐 같은데요?
떡.
모란앵무입니다.
아, 모란앵무.
서로의 유튜브를 구독하며 봐온 사이라 전혀 어색함이 없는 티코 언니와 망치는 처음 본 사이지만 무척이나 편안합니다.
<laughs> 보호색.
네.
한번 반응.
망치는 응팔이와 김밥이를 소개시켜주기 전에 서울 앵무새 리리와 먼저 교감해봅니다.
걔를 별로 안 좋아해요.
와, 여기 바닥이 참 마음에 들어요.
그 친구?
그쵸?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볼터치를 한 다음에 이렇게 아이브러쉬도 해준답니다.
뭔가 엄청 곱다.
<laughs> 수컷입니다.
고맙습니다.
아, 수컷이에요.
왜? 화장 안 한 처음 보냐? 앵무새 리리가 커다란 응팔이를 보고 당황하지 않게 응팔이의 향기가 가득 담긴
얘네는 약간 고양이랑 비슷해서 싫으면 콱 물어요.
꽉 물어버린다. 쫄지 마.
가장 아끼는 애착 인형을 먼저 보여주기로 하는 망치.
응팔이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야.
좀 싫어하는
<laughs> 어, 싫어.
그렇게 응팔이가 나오고 응팔이에게 자기 앞발 무게 정도 나가는 리리를 조심스레 소개시켜줍니다.
어?
아무 반응 안 하네?
뭐야? 누구야?
냄새 안 나.
표정 봐.
평소 비둘기에게 별 관심을 안 보이는 응팔이 리리에게도 큰 반응을 안 보이나 싶었는데, 그런데 응팔이의 목적은 따로 있었다.
장난감 가져간다. 콩 가지고 왔어.
응팔아, 그거 너 가져.
다음은 예민 보스 김밥이.
봐봐. 여기 새 있어, 새.
김밥이는 이미 일찍부터 새로운 존재를 감지하고 있었는데,
너 맨날 창밖으로 새 구경하잖아.
그래서 심기가 매우 불편해진 김밥이다.
김밥아.
말이 많구나.
대답을 잘해.
<laughs> 김밥아.
말 대꾸를 꼬박꼬박.
김밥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기분을 풀어주고 다시 천천히 만나게 해주기로 합니다. 뭐든 급하게 하려고 하다 보면 넘어지고 깨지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럴 때일수록 차분하게 기다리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예의 바르고 차분한 서울 앵무새 리리는 흥분하지 않고 조용히 기다리면서
얘 이제 곧 가.
사랑은 내게 와 당신을 알려주네. 개나리 꽃 피는 봄처럼.